다음 소식입니다. 한국교회 총연합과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가 코로나19 재확산 위기 함께 막아냅시다라는 제목의 입장문을 발표하고 한국교회가 재확산 방지를 위해 적극 협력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지난 2일에 열린 기자회견에서 한국교회 총연합 김태영, 류정호, 문수석 대표회장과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윤보환 회장은 한국교회가 한국사회 일원으로 확산 방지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모든 교회는 주일 예배에서보다 예배 이후의 소그룹 모임에서 감염 확산 사례가 나오고 있음을 주시하면서 세밀하게 방역 활동을 펼쳐야 합니다. 코로나19의 빠른 종식과 재확산 방지를 위해 함께 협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한국교회 모든 교인들이 일상의 삶 속에서도 생활 속에서도 방역에 최선을 다해서 책임있게 참여하시고 코로나19의 치유와 극복을 위해 끝까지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특히 7월을 맞아 전국 교회들이 여름 프로그램을 취소하거나 축소 연기하는 것을 고려하는 한편 철저하게 방역 수칙을 준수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고위험.